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네, 뮤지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네, 이렇게 오늘 끝이 났습니다. 어, 어, 끝이 나고 이 마지막 공연을 음, 그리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인사드리려 이렇게 무대 위에 나왔습니다. 아, 우선 이렇게 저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네.
괜찮죠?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뮤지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예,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작년 초연을 시작으로 이렇게 올해 두 번째 맡게 됐는데요. 어, 작년에 비해 많이 좀 다듬어지고 또 좀 풍성해지고 정서도 호흡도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다 동의하시죠? 예, 그렇다면 박수. 와, 고맙습니다. 예, 어, 많은 창작진들 그리고 우리 많은 배우들과 함께 어, 행복한 작업 함께했습니다. 어, 작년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그리고 더 행복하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 그리고 우리 극장 관계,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네. 저도 이번 이렇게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의 재연에 배우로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참 저, 저희 첫 연습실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대본을 이렇게 딱 받고 노래를 딱 듣고 제가 가장 처음에 했던 말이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라는 물음이었는데, 어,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어, 그냥 일상의 저의 모습이 골드문트보다는 나르치스에 더 가깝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했었어서 저와 되게 다른 어, 어떤 인물을 찾아서 만난다는 것이 사실은 좀 겁도 나고 되게 많이 어렵게 느껴졌었습니다. 그런데 연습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또 이 공연을 통해서 어, 정말 나르치스의 대사처럼 저 안에 있었던 생각이라는 벽을 허물고 그리고 조금 더 어, 골드문트에 다가갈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 나르치스와 골드문트라는 공연이 나르치스 같았던 제 인생의 골드문트가 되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마도 극장에 찾아주신 여러분들에게도 각자의 골드문트, 각자의 나르치스를 만나는 시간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억들 여러분 오래오래 간직해 주시고 그렇게 부디 이 공연이 어, 여러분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변화를 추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작은 물방울 소리가 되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이렇게 예쁜 공연 만들어주신 우리 모든 창작자분들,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함께 나르치스로 공연해주셨던 우리 모든 선배님, 그리고 또 동료 후배님까지 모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총막이니까 제가 조금 길게 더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셔보도록.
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네, 여기 안 보이겠지만 조각으로 제가 이렇게 다 모셨습니다. 아, 여기도 계시고요. 네, 다, 다 계시는 걸로 하고, 여러분 우리 스태프분들과 모든 창작자분들, 그다음 모든 관계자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 번만 또 쳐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한 박수를 쳐드리면서 저희는 이곳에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언젠간 다시 모르겠지만 또 수업이 또 열린다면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아마 생기겠죠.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끊어, 끊임없이 걸어주신다면, 대표님, 네, 그 길을 끊임없이 걸어주신다면 우리는 아마도 그 어디선가 다시 불러주셨을 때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